교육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아동 권리의 이해 1차시 교육입니다. 아동 권리의 이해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강의의 주제는 아동 권리의 이해입니다. 아동 권리의 이해 강의는 2차시 6개의 학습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번 강의에서는 인권의 개념, 아동 권리의 개념 및 아동 권리의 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 후에 한국의 아동 권리 사상과 옹호 운동, 국제사회의 아동 권리 보호를 알아보고 아동 권리 존중을 위한 아이돌보미 역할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첫째, 인권의 개념을 설명할 수 있다. 둘째, 아동 권리의 개념을 설명할 수 있다. 셋째, 아동 권리의 주요 내용을 설명할 수 있다. 오늘 강의에 앞서 언론에 보도된 한 가지 사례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례는 숨진 아기가 출생신고조차 돼 있지 않은 안타까운 사고를 예시로 제시하며 아동이 출생하면 의료기관에서 출생정보를 국가기관에 통보해주는 제도를 도입해 아동권리 보호에 기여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왜 아동권리 보호를 위해 출생등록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까요? 출생등록이 돼 있지 않은 아동은 의료, 복지, 교육 등 성장하면서 필요한 사회적 지원을 제대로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강의 시작에 앞서 아동 권리에 대한 여러분의 사전 지식 정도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동과 성인의 인권은 다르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답은 X입니다. 아동과 성인의 인권의 내용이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으나 아동과 성인의 인권은 똑같이 존중돼야 합니다. 먼저 인권의 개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사전적 정의에 의하면 인권이란 인간으로서 당연히 가지는 기본적인 권리, 즉 누구나 태어나면서부터 출생과 더불어 마땅히 누리게 되는 자연적인 권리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인권이란 특정한 자격이나 조건을 가진 사람들에게만 부여되는 권리가 아닌 모든 인간에게 차별 없이 부여되는 권리를 의미하고 또한 다른 사람에게 절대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계인권선언 제1조에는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롭고 동등한 존엄성과 권리를 갖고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세계인권선언에 담긴 인권의 개념은 현재 수많은 국가의 헌법과 법률에 반영돼 있죠. 또 우리나라 헌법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10조에 의하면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인권의 내용을 종합해보면 인권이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당연히 보장되어야 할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권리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인권의 개념을 토대로 아동권리협약서에서 말하는 아동권리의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 성인에게 주어지는 인권은 아동에게도 그대로 적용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아동의 권리 또한 인간이라는 누구나 당연히 누리게 되는 그 어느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신성 불가침한 천부적 권리라는 것입니다. 또한 아동권리협약에서는 아동은 아직 신체적, 정신적으로 발달 단계에 있기 때문에 어른이 될 때까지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특별한 보호와 보살핌을 받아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즉, 아동에 대한 보호와 보살핌을 아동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로 분명히 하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의의를 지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동권리협약에서 말하는 아동권리의 개념을 살펴보셨는데요. 다음으로 아동복지법 제2조 아동권리의 기본 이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1. 아동은 자신 또는 부모의 성별, 연령, 종교, 사회적 신분, 재산, 장애 유무, 출생 지역, 인종 등에 따른 어떠한 종류의 차별도 받지 아니하고 자라나야 한다. 2. 아동은 완전하고 조화로운 인격 발달을 위하여 안정된 가정 환경에서 행복하게 자라나야 한다. 3. 아동에 관한 모든 활동에 있어서 아동의 이익이 최우선으로 고려되어야 한다. 4. 아동은 아동의 권리 보장과 복지 증진을 위하여 이 법에 따른 보호와 지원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아동권리협약과 아동복지법에서 나타난 아동권리에 대한 내용을 종합해보면 아동권리란 아동이 어른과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권리를 누리며 특별한 보호와 보살핌을 받을 권리로 정의해 볼 수 있습니다. 아동 권리의 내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동 권리는 생존권, 보호권, 발달권, 참여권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동이 생존하는 데 필요한 권리, 보호받을 권리, 신체적, 정신적으로 발달해야 할 권리, 권리 행사의 주체로서 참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각각의 내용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동 권리에서 생존권이란 아동이 생존하고 생활하는 데 필요한 제반 조건의 확보를 요구하는 권리를 말합니다. 생존권에는 건강의료의 권리, 양육지정의 원리, 사회보장의 권리, 생활수준 향유권이 있습니다. 건강의료의 권리는 국가가 아동이 질병의 치료와 회복을 위한 시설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을 넘어 아동의 건강을 위한 환경오염의 방지와 영양식과 깨끗한 음료수의 제공 등을 통한 질병 및 영양실조 퇴치를 위한 조치를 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양육지정의 권리는 아동이 자기에 대해 취해진 치료나 조치에 대하여 심사를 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사회보장의 권리는 아동이 사회보험을 비롯한 사회보장제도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생활수준 향유권은 아동은 발달에 필요한 영양, 의복, 주거 등의 생활수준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를 확보하는 1차적인 책임은 부모에게 있으며 국가는 그러한 부모의 책임 수행을 원조할 책임을 지고 나아가 부모가 이혼 또는 해외 거주 등의 경우에는 아동의 양육비를 확보하기 위하여 조치를 취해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호권은 부모로부터 방임이나 학대와 같이 가정 환경이 아동의 발달에 부적절할 경우에 대리보호자에 의해 건강한 대리 환경에서 보호받을 권리가 있으며 천재지변과 같은 재난, 전쟁, 자연재해 등 위기 상황에서 아동은 최우선으로 보호되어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아동은 성장할 때까지 안전하게 양육될 권리를 가집니다. 보호권의 유형은 모든 아동이 보호받을 권리와 특별히 곤란한 조건에 있는 아동이 보호받을 권리로 나눌 수 있습니다. 부모의 폭력, 학대, 방임, 착취로부터 보호받을 권리는 아동이 부모, 후견인 기타 아동 양육자의 양육을 받고 있는 동안 모든 형태의 신체적, 정신적 폭력, 상해나 학대, 유기나 성적 학대를 포함한 혹사나 착취로부터 보호받을 권리를 말합니다. 마약, 항정신성 약으로부터 보호받을 권리는 이러한 물질의 불법 생산과 거래에 아동이 이용되는 것으로부터 보호받을 권리를 말합니다. 성적 착취, 학대로부터 보호받을 권리는 아동이 모든 위법한 성적 활동에 종사하도록 유인되거나 강제되는 행위를 비롯해 매음과 같은 성적 활동에 착취되거나 공연 및 자료에 착취되는 행위로부터 보호받을 권리를 말합니다. 유괴, 매매, 거래를 방지받을 권리는 모든 목적과 형태의 약취, 유인이나 매매 또는 거래로부터 보호받을 권리를 말합니다. 모든 형태의 착취로부터 보호받을 권리는 아동복지의 어떠한 측면에서든 해로운 모든 형태의 착취로부터 보호받을 권리를 말합니다. 고문, 사형을 금지받을 권리는 어떠한 아동도 고문 또는 기타 잔혹하거나 비인간적이거나 굴욕적인 대우나 처벌을 받지 아니하며 사형 또는 석방의 가능성이 없는 종신형을 받지 아니할 권리를 말합니다. 소년사범에 관련된 권리는 형사피의자나 형사피고인 또는 유죄로 인정받은 모든 아동은 아동의 연령과 아동의 사회 복귀 및 사회에서의 건설적 역할 담당을 촉진하는 것이 바람직스럽다는 것을 고려하여 타인의 기본적 자유에 대한 아동의 존중심을 강화시키며 존엄과 가치에 대한 아동의 자각을 촉진시키는 데 부합하도록 처우받을 권리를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보호권의 두 번째 유형은 특별히 곤란한 조건에 있는 아동의 권리입니다.
난민 아동의 보호받을 권리는 난민으로서의 지위를 구하거나 난민으로서 취급되는 아동은 부모나 기타 다른 사람과의 동반 여부에 관계없이 국가, 국가인권 또는 인도주의 관련 문제에 규정된 적용 가능한 권리를 향유함에 있어서 적절한 보호와 인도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지녔음을 말합니다. 장애아의 권리는 정신적 또는 신체적 장애 아동은 존엄성이 보장되고 자립이 촉진되며 적극적 사회 참여가 조장되는 여건 속에서 충분히 품위 있는 생활을 누릴 권리와 특별한 보호를 받을 권리를 가졌음을 말합니다. 소수자, 원주민 아동의 권리는 인종, 종교, 언어적 소수자나 원주민이 존재하는 국가에서 이러한 아동은 자기 집단의 다른 구성원과 함께 고유 문화를 향유하고 고유의 종교를 믿으며 고유의 언어를 사용할 권리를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무력 분쟁 시 아동의 보호를 받을 권리는 국가는 아동과 관련이 있는 무력 분쟁에 있어서 15세 미만의 아동이 적대 행위에 직접 참여하지 아니할 것을 보장하기 위해 실행 가능한 모든 조치를 취해야 하는 것을 말합니다. 피해 아동이 사회에 복귀받을 권리는 모든 형태의 유기, 착취, 학대, 고문, 기타 잔혹하거나 비인간적이거나 굴욕적인 대우나 처벌 또는 무력 분쟁으로 희생된 아동의 신체적, 심리적 회복 및 사회 복귀를 촉진시키기 위한 모든 적절한 조치를 국가로부터 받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아동은 성인과 달리 신체적으로 성장하고 정신적으로 발달해야 할 과업을 갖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아동이 성장하면서 가질 수 있는 모든 권리를 발달권이라고 합니다. 다음에서는 발달권의 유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발달권의 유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부모를 알 권리가 있습니다. 이것은 아동이 출생과 더불어 곧 등록되고 이름을 갖고 국적을 취득하고 부모를 알고 부모에 의해서 양육될 권리를 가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강의 처음에서 살펴보았던 출생신고조차 돼 있지 않았던 아기의 사례, 기억나시나요? 아동의 발달권이 침해받은 사례였는데요. 아동 권리 보호를 위해 출생 등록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정체성의 보전권은 아동이 위법한 간섭을 받지 않고 국적, 성명 및 가족관계를 포함해 법률에 인정된 정체성을 보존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다는 것을 의미하며, 국가는 아동이 정체성을 위법적으로 박탈당했을 경우 그의 신분을 신속하게 회복하기 위해 적절한 원조와 보호를 제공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 부모로부터 분리되지 않을 권리는 부모로부터의 분리가 아동 최상의 이익을 위해 필요하다고 결정되는 경우 외에는 아동이 그의 의사에 반하여 부모로부터 분리되지 않도록 국가로부터 보장받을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네 번째, 가족 재회 시 출입국의 자유를 권리는 국경을 넘어서 친자가 분리되고 있는 경우 부모와 자식이 국경을 넘어서 재회함에 있어서 국가로부터 그를 위한 신청을 적극적으로, 인도적으로, 그리고 신속하게 취급받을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또한 양친이 다른 나라에 거주하고 있을 때는 정기적으로 부모와 접촉할 수 있는 권리를 국가가 보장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다섯 번째, 국외 불법 이송을 금지받을 권리는 아동은 불법으로 국외 이송되거나 강제 송출된 경우 송환받아야 한다는 권리입니다. 여섯 번째, 부모에게 1차적으로 양육받을 권리는 아동의 최선의 이익이 고려된 상태에서 부모가 아동의 양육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국가가 그 조건을 정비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대체적으로 양호를 받을 권리는 가정 환경을 박탈당하고 자기의 가정에 머무르는 것이 용인될 수 없는 아동은 국가에 의한 보호와 원조를 받을 권리를 가지며 이에 대응하여 국가는 일정한 양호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양자 결연을 받을 권리는 어쩔 수 없이 양자 결연을 할 수밖에 없는 아동의 경우 권한이 있는 기관에 의하여 그리고 신중한 절차를 거쳐 이루어져야 하며 특히 국제 양자 결연은 아동 자신의 출신국에서 양육되는 것이 불가능한 때에 한하여 대체적으로 인정되고 그 경우에도 국내 양자 결연과 동등한 것이 되어야 함을 말합니다. 아홉 번째, 교육받을 권리는 아동은 잠재된 능력을 개발하기 위해서 교육받을 권리가 있음을 말합니다. 우리나라는 0세부터 5세 아동까지 무상 보육이 실시되고 있고 초중등학교 9년 과정을 의무 교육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열 번째, 휴식권, 여가권, 문화참가권은 휴식과 여가를 즐기고 자신의 연령에 적합한 놀이와 오락활동에 참여하며 문화생활과 예술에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참여권은 아동이 하나의 인격체로서 그리고 권리 행사의 주체로서 여러 가지 사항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참여권은 생활 참여권과 사회 참여권으로 구분됩니다.
먼저 생활 참여권을 살펴보겠습니다. 의견 표명권은 자신의 견해를 형성할 능력이 있는 아동은 본인에게 영향을 미치는 모든 문제에 있어서 자신의 견해를 자유롭게 표현할 권리를 가지며 사회적, 행정적 절차에 있어서도 직접 또는 대표자나 적절한 기관을 통해 진술할 기회를 국내 법적 절차에 합치되는 방법으로 부여받는 것을 말합니다. 사생활, 통신, 명예를 보호받을 권리는 어떠한 아동도 사생활, 가족 또는 통신에 대하여 자의적이거나 위법적인 간섭을 받지 아니하며 명예나 신망에 대한 위법적인 공격을 받지 아니하고 이러한 간섭 또는 비난으로부터 법의 보호를 받을 권리를 갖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사회 참여권에는 표현, 정보의 자유사상, 양심, 종교의 자유, 결사 집회의 자유, 정보접근법이 있습니다. 표현, 정보의 자유는 구두, 필기, 인쇄, 예술의 형태 또는 아동이 선택하는 기타의 매체를 통해 모든 조율의 정보와 사상을 국경에 관계없이 추구하고 접수하며 전달하는 자유를 말합니다. 사상, 양심, 종교의 자유는 종교와 신념을 표현하는 자유는 오직 법률에 의하여 규정되고 공공안전, 질서, 보건이나 도덕 또는 타인의 기본권적 권리와 자유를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경우에만 제한할 수 있음을 말합니다. 결사, 집회의 자유는 이 권리의 행사에 대하여는 법률에 따라 부과되고 국가안보 또는 공공안전, 공공질서, 공공보건이나 도덕의 보호 또는 타인의 권리와 자유의 보호를 위해 민주사회에서 필요한 것 이외에 어떠한 제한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정보접근법은 아동은 다양한 국내적, 국제적 정보원으로부터의 정보와 자료에 대한 접근권을 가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까지 아동의 권리의 내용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한국의 아동권리 사상과 국제사회의 아동권리 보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함께 알아본 내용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인권이란 누구에게나 당연히 보장돼야 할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권리입니다. 아동 권리란 인권을 지닌 독립된 인격체로서 어른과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권리를 누리며 특별한 보호와 보살핌을 받을 권리입니다. 아동 권리에는 생존권, 보호권, 발달권, 참여권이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퀴즈를 통해 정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음 네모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보호와 보살핌입니다. 아동은 독립된 인격체로서 출생과 더불어 어른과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권리를 누리며 더불어 특별한 보호와 보살핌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다음 중 아동 권리의 유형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1. 생존권, 2. 양육권, 3. 보호권, 4. 발달권, 5. 참여권. 정답은 2번입니다. 아동 권리에는 생존권과 보호권, 발달권, 참여권이 있습니다. 이번 아동 권리의 이해 첫 번째 학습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